나온다.
어제는 조금 덜 조사가지고 많이 조사야지. 그래? 김이 모양이 더 이쁘게 나와.
몇 장이나 되는데 이 정도면.
아, 해봤자 100장, 200장 못하지.
손 안 시렵나?
손 시렵다.
저 따뜻한 물에 담갔다 해라.
응?
따뜻한 물.
잠깐만. <laughs> 따뜻하네. 두 번 씻어야 돼, 두 번. 너무 많이 씻어도 김이 맛이 없어요. 오늘도 많네. 해가 올라오기 전에, 그지? 해가 올라오기 전에 다 저기 떠가지고 저 떠오르는 해에 잘 마르는 거야.
아이, 근데 추워서 어떻게 하노? 영하 이러고 수도가 얼었는데.
아이고, 근데 지금 늦었잖아. 내가 보니까 오전에 싹
아이, 어찌도 마른다. 그렇게 욕심내지 마라. 저 까마귀는 왜 가도 안 하고 있는 거야, 이 섬에?
까마귀가 진짜 옛날에는 없었어요, 뭐.
없었지.
근데 저 사슴이 있고 나서부터 있는 거야.
사슴 시체들이 많아서 그럴까?
몰라.
그런 거 잡아먹으려고.
하여튼 동물 냄새를 맡고서 애들이 왔어. 아이고, 아이고. 이게
그 스피드로 해갖고 언제 그거 다 뜬대. 빨리빨리.
아니 어떻게 좀 상품같이 이렇게 착 이쁘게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돼.
안 된다. 그냥 대고 해라.
<laughs> 아이고, 요거 하고 허리 아픈데 큰일 났네. <laughs> 어? 이거 하고 허리가 아파.
탁탁 털어라. 그 위에다가 그거 올 때는 탁탁 이렇게 때려서 이렇게 요 뭉터리를 잡고 이렇게 탁탁 먼저 때려갖고 바닥에 때려갖고 그거 어제 했던 찌꺼기를 털어내야지 색깔이.
이렇게? 어제 내가 이거 걷어내면서 다 털었지.
아, 그래도 한 번씩 딱 이렇게 나오잖아. 오이, 이렇게 흔들어서 탈탈 털어야지 거기 속에서 나오지.
이렇게?
그래, 그러고 한번 털어야지. 와.
그럼 발이 이렇게 너들너들해지잖아. 이렇게?
그래, 그러고 한번 하고 탁 털고 그러고 해야지.
막혀서 하나도 안 하면서 잔소리만.
어이, 내가 김 하지 말했지. 하기 싫으니까.
완전 스타일이죠. 응? 이제 됐다. 들어가. 추운데. 응? 들어가시오. 아이고,
많이 떠났네. 많이 떠났어.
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먹어야. 여기 과연 여기 이쁘게 하려니까 진도가 안 나간다.
이쁘게 하지 마소. 탁 한번 놓으면은 좀 한 주먹 갖다 놓으면 탁 한 장이 돼야지. 몇 번 손이 왔다 갔다 하나. 날도 추운데.
그러니까 딱 그 승무원 애들 하는 거 보면 이렇게 탁 해갖고 여기다 착 갖다 놓고 이렇게 슥 이래갖고 턱 놔버린다.
됐네. 그래, 이제 됐네. 그렇게 놓아서.
많잖아. <laughs> 다시 한번 척 해볼게.
됐다, 이제.
아이고, 다시 이제 척 해볼게. 한 번에 놔도 될 때가 있어. 됐잖아. 이래 척 놓는다니까 빨리 착.
갖다 넣을란다.
요런 게 작은 게 이런 거 김을 긁었기 때문에 갯바위에 붙어 있는 게 같이 따라와가지고 붙어 있어.
파래도 섞여갖고 맛있겠네 이번 김은.
응, 파래도 있어.
쌉쌀한다. 파래가 좀 섞이면.
예. 근데 김이 똑같은 김 그 틀로 했지만 발장으로 했는데 김 모양이 어떤 건 길고 어떤 건 또, 응? 봐봐, 요거는 또 짧고 통통하고 이렇게 된다.
쭈그러들어서 그러겠지.
아, 진짜 공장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예쁘게는 안 돼.
아니 그러려면 조사야지.
해볼라 해도.
바짝 조사갖고 갈아버려야지 공장처럼.
응. 공장에처럼 내일은 아, 내가 좀 더 확실하게 조사해야 되겠구나.
그러면 거기는 공장에서는 그러면 여기는 발이 빠져버리지 또 안 떠지지.
아, 아, 그러지 또 김, 이 발에 또 아,
기계다 하는 거. 발이 총총해야 되는데 그러려면.
아,
아주 김이 잘 됐구만 오늘은.
이게 조금 얇은 것 같은데.
아이치 그게 그렇게 원래 돌김이 그렇게 두꺼우면 오그라져 버리고 그런다니까.
그래, 그래서 두꺼운 거는 상품이 안 돼, 더.
뻣뻣해지고.
김은 더 많이 들어갔는데.
아이 돌김은 뜨는 방법이 있어.
그리고 한 토시 20장이야.
20장 하지. 그걸 100장 해서 한 토 다 양식김처럼 하면 어떻게 되겠노? 원래 그래서 옛날부터 조선시대 때부터 20장씩 했다.
조선시대 살아봤어?
음. 조선시대 때부터 20장씩 했대.
누가 그러는데?
그래갖고 저기 그 경복궁 있는 데로 보내주고 그랬대.
진상했나 진상?
어.
아이고 고생해서 해도 이렇게 묶어버리면 몇 개 안 된다.
그러고 묶을 것도 거기 묶을 게 없으니까 옛날에 종이 같은 게 이런 게 없으니까 그거로 했잖아.
이건 뭔데 이거? 진?
그거 저기 그 맥문동, 맥문동 잎줄기잖아.
백문동? 맹문동?
그게 찔기잖아.
그러네요. 김 소리가 참 좋다. 잘 좀 먹어봐라. 어때?
응? 음, 맛있다.
얇게 뜬 게 더 맛있는 것 같지?
그렇지, 이렇게 하면 떡 떼버려갖고
응. 두꺼운 것?
이건 뭐 처음 먹어야 되겠다.
두껍게 뜬 건?
블랙푸드야.
블랙푸드. 맛있게 먹읍시다.
요걸
응.
나 혼자 먹게 당신도.
아니, 근데 이 죽에는 절대 썩지 마라. 안 한다.
아, 아니, 아니.
떨어졌다. 탁. 아니, 김에 싸서 줘.
왜 당신도 먹어야지, 왜 자꾸.
아, 참. 아니,
아이, 아이, 아이. 아,
별로 안 하고 싶은데.
뭐, 맛있어.
응.